네, 안녕하세요. 카랩 이광환입니다. 저는 지금 롤스로이스가 한국 땅을 밟은 지 15주년을 맞은 쇼케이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 뒤에 올라가시면 롤스로이스의 모든 라인업, 그러니까 뭐 고스트, 던, 레이스, 그리고 블랙 배지 같은 모든 라인업들이 전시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 모델들을 살펴보기 전에 바로 이 제 옆에 있는 8세대 팬텀을 먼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8세대 팬텀은 BMW가 1998년도에 롤스로이스의 상표권을 인수를 하면서 2003년도에 이제 7세대 팬텀을 내놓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14년 만에 내놓은 8세대 모델입니다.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죠. 그러면은 디자인 먼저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이 팬텀의 얼굴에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건 이 웅장한 라디에이터 그릴이죠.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판테온 신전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라디에이터 그릴, 정말 압도적인 그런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 위에 자리한 이 보이십니까? 이 환희의 여신상, 영어로는 Spirit of Ecstasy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롤스로이스를 구입하시게 되면 이 환희의 여신상의 소재를 다양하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24K 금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뭐 은으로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밤에 은은하게 빛을 밝히는 소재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거 손대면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훔쳐가실 수도 없습니다. 전체적인 크기 중에서 정말 극단적으로 짧은 front overhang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한 걸음 물러나서 보면 정말 위압감이 들 수밖에 없는 거대한 덩치를 자랑을 하는데요. 먼저 길이가 6m에서 18mm 부족합니다. 그래서 5982mm고요. 폭은 2m에서 18mm가 더 넓어요. 그래서 2018mm입니다. 이 높이는 1656mm인데 거의 SUV에 육박하는 키를 가지고 있죠. 앞바퀴 중앙에서 뒷바퀴 중앙까지의 거리는 3772mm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 거리라면 어지간한 소형차는 바퀴랑 바퀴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방금 제가 치수를 읊어드렸는데 이게 바로 와닿지 않으실 수도 있으니까 BMW 모델 중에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7 시리즈랑 비교를 해보자면 7 시리즈 중에서도 좀 더 허리가 긴 long wheelbase 모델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얘가 지금 744mm가 더 깁니다. 744mm면 거의 길이가 한 요 정도 되거든요. 7 시리즈 long wheelbase 모델보다도 길이가 요 정도가 더 깁니다. 그리고 폭도 116mm가 더 넓고요. 키는 177mm가 더 높아요, 얘가. 그러니까 7 시리즈만 봐도 상당히 큰 차인데 얘는 어마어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22인치 휠이 신겨져 있는데 차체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렇게 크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많이들 아시겠지만 가운데 박혀 있는 이 RR 롤스로이스 로고는 이 무게추가 달려 있어서 차가 달려도 똑바로 항상 서 있게 되죠.
이 롤스로이스의 디자인을 상징하는 세 가지 선이 있습니다. 이 보닛의 선, 그 다음에 이 숄더 라인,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잡혀있는 아래쪽 라인, 이렇게 세 가지 선이 롤스로이스의 디자인을 구분짓는 그런 되게 큰 특징인데, 7세대 팬텀에 비해서 8세대 팬텀이 달라진 점이 뭐가 있냐면, 이 아래쪽에 잡혀있는 이 선 이름이 waftability line이래요. 영어 사전에 나와 있지 않은 이름인데, 이 waftability line이 7세대 팬텀에는 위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앞쪽이 더 떠 보이는, 아래쪽이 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연출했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8세대 팬텀을 비롯해서 가장 최근에 나온 롤스로이스 최초의 SUV죠. 컬리넌. 컬리넌도 보면 이 waftability line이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앞으로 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7세대 팬텀이랑 비교를 하자면 이 숄더 라인 있죠. 숄더 라인이 뒤쪽으로 그냥 한 번에 쫙 빠졌었거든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선이었었는데 8세대로 넘어오면서 이게 가다가 스르르 사라지고 이 벨트 라인 바로 위에 잡혀있는 또 다른 선으로 흐름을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니까 선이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셈이죠. BMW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문을 여시면 이 B 필러에 카본 코어라고 배지가 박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그 카본과 알루미늄 그리고 고장력 강판을 섞은 그런 차체를 썼다고 자랑을 했었는데, 7 시리즈보다 더 위에 위치하는 롤스로이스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카본을 전혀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이 100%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진 럭셔리 아키텍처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럭셔리 아키텍처는 롤스로이스의 전용 플랫폼인데요. 이 럭셔리 아키텍처의 수혜를 가장 처음 받은 모델이 바로 이 8세대 팬텀이고요. 가장 최근에 나온 컬리넌도 이 럭셔리 아키텍처를 기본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앞으로 나올 모델들도, 롤스로이스의 모델들도 전부 이 럭셔리 아키텍처 뼈대를 기본으로 만들 예정이라고 합니다. 럭셔리 아키텍처는 100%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기존 팬텀에 비해서 차체 무게는 거의 그대로 유지한 채로 차체 강성만 30% 정도 향상시켰다고 롤스로이스는 밝혔습니다. 뒤쪽으로 와보시면, 야, 이 C필러의 두께가 이만해요. 이렇게 이 롤스로이스 팬텀급의 차들은 상당히 중요하신 분들, VIP, VVIP 분들이 뒤에 탑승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런 분들의 특성이 신분 노출을 좀 꺼리세요. 그래서 앉으시면, 자, 시트 헤드레스트가 여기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이제 뒷자리에 앉으시면 머리가 여기 위치하기 때문에 밖에서 봤을 때 그분들이 누구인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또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C필러가 이렇게 두꺼우면 안에 있는 승객들을 좀 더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 같은 그런 역할도 해줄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이 크롬의 두께도 저는 롤스로이스 말고는 이렇게 두꺼운 크롬의 쓰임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와, 거의 한 뼘이에요, 크롬의 두께가. 이 펜더도 스포츠카 부럽지 않을 만큼 옆으로 상당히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고요. 팬텀이 차 이름도 귀신이잖아요. 팬텀, 유령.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조용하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여진 건데, 이 8세대 팬텀은 이 조용함을 더 조용하게 만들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기술을 썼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타이어에 적용된 사일런트 실 기술이고요. 그리고 또 이 차체 곳곳에 들어간 흡음재 무게만 해도 130kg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창문의 두께가 지금 차체 전부에 달려있는 창문이 전부 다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들어갔는데 유리창의 두께가 6mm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차들보다 훨씬 두꺼운 거죠. 이 롤스로이스의 특징이 앞에는 정말 웅장하지만 뒤로 갈수록 낮아지고 또 좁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보면 옆에서 봤던 그런 웅장함이 상당히 뒤에만 봤을 때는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상당히 뒤로 이렇게 싹 빠지는 그런 엉덩이를 하고 있거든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면, 자, 이 트렁크의 용량은 548리터라고 하는데 이 차체 크기에 비하면 그렇게 크다고 할 수 없겠죠. 하지만 트렁크 용량이 중요한 차는 아니니까요. 그리고 이 트렁크 바닥은 전부 이 말랑말랑한 부드러운 카페트로 전부 다 도배를 해놨군요. 야. 자, 그리고 이 트렁크 닫힘 버튼을 보시면 닫힘 버튼도 롤스로이스 모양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상당히 디테일한데도 신경을 썼네요. 자, 이번에는 8세대 팬텀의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 8세대 팬텀의 실내에서 가장 큰 특징으로 꼽을 수 있는 건 역시 이 더 갤러리죠. 더 갤러리라는 이름처럼 미술 작품을 차량 실내로 끌어 들어온다, 이런 개념인데, 여기 이쪽 끝에서부터 저쪽 끝까지 한 장의 강화유리로 덮고 그 안쪽에다가 이제 고객들이 원하시는 미술 작품을 집어넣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운전석에 앉아 가지고 달리면서 언제든지 감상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고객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이라면 뭐든지 다 적용이 되는데, 단 그 내구성과 안전성만 확보가 된다면 그 디자이너나 장인들과 상담을 해서 전부 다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혹시나 뭐 나는 뭐 딱히 넣고 싶은 거 없어요 그러면 이미 디자이너들과 장인들이 상담해서 만들어 놓은 더 갤러리 컬렉션이란 게 있는데 그 중에서 그냥 골라서 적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롤스로이스 팬텀은 문이 정말 육중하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또 VIP 분들이 언제 손 이렇게 뻗어가지고 그 폼 떨어지게 문 닫겠어요. 이렇게 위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문을 자동으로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열려 있잖아요. 얘를 통해서 운전석 문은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열려있는 조수석 문까지 오른쪽에 달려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그동안 보아왔던 롤스로이스의 특징들을 그대로 다 보여주고 있어요. 롤스로이스가 정말 클래식함을 강조하는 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밖에 그 도어 손잡이 옆에 있는 열쇠 구멍도 일부러 없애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송풍구가 여닫히는 이 레버 같은 것도 상당히 밖에 있는 그 열쇠 구멍처럼 클래식한 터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송풍구도 뭐 1, 2, 3, 4, 5단이 아니고 off, soft, mid, high, max 이렇게 글씨로 써져 있는 것도 상당히 독특하고요. 그 다음에 버튼식이 아닌 이렇게 파란색과 빨간색 다이얼을 돌려서 원하는 온도로 설정하는 것도 상당히 클래식한 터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 iDrive, BMW랑 똑같아요 사실. 하지만 이 버튼의 생김이나 만듦새가 훨씬 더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 가운데는 그 환희의 여신도 각인이 돼 있고요. 제가 이걸 조작을 한번 해볼 텐데 메뉴 자체는 BMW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그래픽이 뭔가 더 롤스로이스스럽게 좀 더 그 진지하고 되게 장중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지금 파킹 버튼을 눌렀는데 BMW가 다른 차량에 들어가는 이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상당히 좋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 팬텀에 들어가는 그 around view 카메라는 보시면 원하는 대로 앵글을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쪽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 차가 지금 검정색이잖아요. 만약에 하얀색 차를 뽑으시면 이 그래픽의 팬텀도 하얀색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후방 카메라를 누르시면 후방을 보여주고 오른쪽도 보여주고요. 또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픽 움직이는 거 보셨죠? 야, 이 후방 카메라 같은 건 BMW 모델들이 정말 잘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강화유리 하나로 딱 덮여져 있기 때문에 이 유리 안쪽에 뭔가가 더 있어서 정말 미술 작품을 보는 듯한, 미술관에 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잘 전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계기반의 그래픽도 뭔가 달라요. 이렇게 그 눈금들이 공중에 떠 있는 것 같고, 와, 되게 사소한 부분이지만 하나하나가 모여서 정말 그 롤스로이스만의 품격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를 눌러보시면 이런 버튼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런 재떨이나 컵홀더 뚜껑들도 그렇고요. iDrive 스위치도 그렇고요. 누르시는 것마다 전부 부드럽습니다. 뭐 하나 경박스럽게 움직이는 게 없어요. 운전석에 앉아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정말 보니 환희의 여신상이 저 앞에 있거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를 통해서 봐도 도대체 지금 이 차가 아까 18mm 빠지는 6m라고 했잖아요. 폭도 지금 2m가 넘고요. 이렇게 큰 덩치를 과연 주차장에서 주차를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실 건데, 이 8세대 팬텀에는 사륜 조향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속에서는 제가 운전대를 돌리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뒷바퀴가 움직여서, 물론 이렇게 앞바퀴만큼 이렇게 움직이는 거 아니고요, 조금씩 몇 도씩 움직여서 조금 더 손쉽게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최소 회전 반경도 훨씬 줄어들 수 있겠죠. 그리고 반면에는 고속으로 올라섰을 때 이 운전대를 돌리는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옆차선으로 미끄러져 들어가는 듯한 훨씬 더 자연스러운 차선 변경도 가능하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이번에는 뒷자리를 한번 가볼게요. 롤스로이스 하면 뭐니뭐니 뒷자리 아니겠습니까? 이 뒷자리 한번 앉아보는 거를 가문의 영광이라고 하면 좀 너무 비참할까요? 아무튼 뒤에 한번 앉아봤는데 일단 너무너무 고급스럽네요. 이 보시면 문에도 기능들이 많아요. 보시면 그 많은 차들이 이 sunshade를 누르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 차양막이 있잖아요. 하지만 얘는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커튼이 쳐집니다. 그래서 이 뒤에 계신 분들이 이 틈을 통해서 안에 누가 있나 아무리 보고 싶어도 누가 앉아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꼼꼼하게 전부 다 감싸지는 커튼이 쳐지고요. 그리고 여기 쪽창에도 물론 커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에어컨 조절 버튼은 여기 다이얼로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풍량 조절도 여기에서 할 수 있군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두 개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히팅 시트 버튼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얘는 재떨이겠죠? 예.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그냥 담배 안 피시고 아마 다 시가를 피시지 않을까 그런 짐작을 해봅니다. 시트에 몸을 기대면 어우, 가죽이 정말 부드러워요. 제가 지금까지 만져본 자동차에 들어간 시트 중에서는 가장 부드럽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데, 이 롤스로이스에서는 그 목초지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풀어놓고 키운 소들의 가죽만 엄선해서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와, 부드럽고요. 또 여기 보시면 앞쪽에 달려있던 iDrive 버튼과 똑같은 다이얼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 버튼을 누르시면 수납 공간이 나타나는데, 이 시거잭을 덮고 있는 이 플라스틱 쪼가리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시트 조절 스위치는 이쪽에 몰려 있고요. 자, 모든 스위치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립니다. 경박스럽게 탕탕 거리는 거 전혀 없어요. 자, 그리고 아까 그 앞좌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뒷좌석 문도 전동으로 닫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 C필러에 보면 도어 버튼이 있거든요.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문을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도어 핸들을 누르셔도 똑같이 전동으로 닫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천장에 보시면 그 롤스로이스가 자랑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 스타라이너 천장. 1340가닥의 광섬유로 만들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또 고객들이 주문을 하시는 대로 자기가 태어난 해 그 별자리나 아니면은 뭐 자기네 가문의 문양 이런 거를 이 반짝거리는 별자리를 이용해서 박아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카랩 로고 박을 거예요. 팬텀 사면. <laughs> 여기 보시면 발판 버튼도 이렇게 올라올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전동으로 내려가고요. 또 이 버튼을 누르시면 테이블과 모니터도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혹시나 기사님이 이 팬텀을 좀 과격하게 몰았을 때 회장님 몸을 어딘가 기대야 되잖아요. 이 회장님이 손을 뻗고 계실 이 손잡이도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걸 손을 놔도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야, 이것도 한 10분 동안 하고 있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이것만 해도. 그리고 여기 달려있는 화장거울. 야, 화장거울도 정말 부드럽게 내려오는데 화장거울도 전부 가죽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죠. 네, 그리고 armrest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데, 이걸 내린 다음에 이걸 또 내리잖아요. 그러면 뭔가가 숨어 있습니다. 뭐 금고는 아니고요. 이걸 열어보니까 냉장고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그 샴페인 잔 넣고요. 그 다음에 와인병 같은 거 넣어놓은 다음에 이렇게 뒷자리에 앉아서 편안하게 시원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겠죠. 와, 좋다.